안녕하세요. 쥬다육입니다. 아, 오늘 제가 여기는 이웃님의 키핑동인데요. 어, 키핑동에는 오면은 어, 사람마다 다 개성이 있고 특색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또 이웃분은 어, 창을 또 이렇게 많이 소지하고 계시네요. 뒤쪽에 한번 보세요. 이렇게 음, 대품 창도 이렇게 많습니다. 여기 보시면 아, 여기 분 거를 쭉 한번 보여드릴게요. 어, 저기까지가 여기 분 거라고 하시던데 이렇게 대품창도 많고 이쪽에 앞쪽에는 어, 또 중품창들도 이렇게 많으시네요. 보니까. 그래가 이렇게 있고 전체적인 것부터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어, 이렇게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여기 분 같은 경우는 어, 이쪽에는 또 이제 국민이 종류도 어, 이렇게 많이 이제 묵은둥이라고 해야 되죠. 이렇게 많이 어, 키우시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아, 아, 아름답죠. 어, 정말 다육이는 지금이 가장 아름다울 때이거든요. 그래가 이렇게 앉아 전체적인 거는 이렇게 한번 보여드리고 또 이렇게 하나하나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어, 여기까지가 여, 여분 거라고 하시던데 여 뭐 블루엘프도 있고 어, 당인금도 있고 뭐 다 있습니다. 아, 정말 어, 얘는 함염 맥도가리 하는 아이 그 아이네요. 보니까 한몸 군생으로 이렇게 음, 키우시는 것 같아요. 아, 이 아이는 조안 다니엘 하는 그 아이 같습니다. 아, 정말 아름답게 해놨죠. 여보세요. 이 아이는 홍포도인데 이 아이는 더 묵었는 아이 같네요. 보니까 아, 이렇게 해놓으셨네요. 어, 아이고, 이 아이는 라즈 아가 하는 아이입니다. 어, 이 아이도 예쁘죠. 그러니까 이 아이는 수연금이네요. 보니까 수연이 앉아 금으로 발생되는 아이인 모양입니다. 아, <laughs> 정말 예쁜 아이들이 많습니다. 이거 보세요. 이 아이는 아란타 하는 아이네요. 보니까 음, 정말 예쁩니다. 어, 이 아이는 펑킹 하는 아이입니다. 전부 다 이 분은 앉아 어, 군생으로 묵은둥이를 키우시는 것 같아요. 제가 보니까. 어, 여보세요. 이거는 이제 누다 같은데 이런 아이도 한몸 군생으로 이렇게 키우시네요. 저 뒤쪽에 아이도 한번 보세요. 아이고, 정말 이 아이는 이제 연봉인데 연봉이 묵으니까 이렇게 됐네요. 아이고, 정말 라울도 그렇고 저 보세요. 뒤쪽에 아이들. 뭐 이거는 창이 이렇습니다. 보세요. 아이고, 얘는 이름이 뭔지도 잘 모르겠습니다. 저는. 아, 정말, 어, 신기하죠? 그죠? 아, 정말 이렇게 아가들이 전부 다, 아이고, 얘는 이제 마크스 가는 아이 있잖아요. 어, 그 아이가 묵으니까 또 이렇게 되었네요. 정말 아름다운 모습으로 또 보여주네요. 어, 여기 보세요. 이 아이는, 어, 멀로 같은데 이 아이도 엄청 크다, 그죠? 아유, 정말 이런 아이들은, 뒤쪽의 아이들은 아주 오래 묵은 아이로 이렇게, 어, 돌보시고 계시는 것 같네요. 어, 여기 아이는 이름이, 어, 아이고, 얘는 뭐, 이름도 잘 모르겠습니다. 글씨가 뭐 무슨 글씨인지 잘 모르겠네요. 보니까. 뭐 얘도, 아유, 정말 좀 애들이 다들, 아, 아, 대단하죠. 그래가 여러분한테 이렇게 한번 보여드립니다. 요 아이는 피가르 하는 아이네요. 보니까. 아, 보세요. 이렇게, 아이고, 요는 슈퍼클론이라고 적혀 있습니다. 어, 요렇게 한번 보세요. 어, 요렇게 요는 되게 크지 않는 아이들로 요렇게 색상도 보세요. 요거는 요렇고, 요거는 약간 또 핑크색이 요렇게 나고, 요거는 또 초록이 또 많이 발생되고, 요거는 아이는 한번 보세요. 어, 붉은색이 또 많이 발색됐죠. 이거 한번 보세요. 요 아이도 어우, 예쁘죠. 어, 요는 어, 어, 아, 크리스, 크리스본이라고 적혀있네요. 어, 색깔 너무 이쁘다, 그죠? 요 아이도 색감이 너무 예쁘죠? 아이고, 예뻐라, 예뻐라. 너무 예쁩니다. 그죠? 어머, 얘 너무 예쁩니다. 색감이. 어, 너무 사랑스럽습니다. 그죠? 그래가, 아이고, 요는 동훈 카는 아이네요. 그래가, 여보세요. 너무 예쁘죠? 어, 정말 색감이 너무 아름답습니다. 여보세요. 그래가 이렇게 요는 한년 마리아라고 또 적혀 있네요. 보니까. 그러니까 아가들 모습을 요렇게 조그만 아가들도 있고 요렇게 앉아 다양하게 키우고 계시네요. 그러니까 어 이제 어 키핑동이라 하는 것은 전부 다 개인적인 성향이 있거든요. 본인이 좋아하시는 것을 많이 앉아 이렇게 키우십니다. 그래서 어, 개인의 앉아 개성이 뚜렷하게 나타나는 거죠. 이보세요. 이 아가는 정말 이제 최고의 색감을 내주고 있는 것 같아요. 그죠? 예쁜 아가입니다. 정말 너무 아름답습니다. 아우, 예쁘네요. 보니까 정말 아름답습니다. 어, 요는 매직 아이라고 적혀 있네요. 아가가. 어, 요는 상캐즈. 어, 요 안에 아이도 아주 은은하고 매력적이네요. 보니까. 아우, 정말. 어, 요는 원종 또 에보니네요. 보니까. 아우, 요는 아이들 한번 보세요. 어, 요 아이도 보세요. 어머, 요렇게 한 가닥 요렇게 심어 놓으셨네요. 뭐 이런 아이들도 멋스럽습니다. 그죠? 아주 멋진 아이들이네요. 그러니까 오늘은 어, 여러분들한테 어, 또 요 이웃님의 어, 키핑동을 이렇게 한번 보여드렸습니다. 아, 정말 멋진 아이가 너무 많습니다. 오늘은 저는 어, 요 아이를 마지막으로 한번 보여드리고 싶네요. 은은한 색감이 너무 예뻐서 요 아이를 통통하니 예쁘죠? 마지막으로 해서 어, 이웃님 키핑동의 아름다운 광경을 한번 보여드렸습니다. 여러분 행복하고 즐거운 다육생활 되세요. 감사합니다.